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십일월 이십칠일 일요일입니다. 현재 시간은 오전 여덟 시 오 분이 조금 지났고요. 저는 경기 북부의 한 산으로 나와 보았습니다. 현재 기온을 체크해 본 결과 영하 사 도입니다. 오늘 이 산의 모습은 어떤지 저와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고고고! 네, 제가 이쪽 산을 가끔 오는데요. 오늘은 이쪽 산의 전면이 아니라 후면을 좀 보고 싶어가지고 우선은 빠르게 산 정상 가까이에 있는 능선으로 왔고요. 이 능선 따라 이동하다가 후면으로 진입해 보겠습니다. 네, 산을 타다 보면 이런 형태의 지대들을 많이 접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돌들 또는 바위들로 구성되어 있는 지대를 너덜지대라고 합니다. 이 너덜지대를 지나갈 때는 아무래도 넘어질 위험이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런 너덜지대에 다래 덩굴이 같이 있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이 다래 덩굴은 봄에는 수분을 많이 머금고 있어서 갈증이 날 때, 근데 물이 없다면 이 다래 덩굴을 조금 칼로 절단을 하면 물을 마실 수도 있고요. 또 가을에는 아주 달콤하고 새콤한 다래 열매를 맺기도 합니다. 너덜지대와 다래 덩굴이었습니다. 여기에 이름 모를 나무 한 그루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나무에 팽나무버섯 또는 팽이버섯이라고 불리우는 버섯이 있습니다. 여기 가운데에 있는 버섯인데요. 한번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아래에서 올려다보는 버섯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 위에서 내려다보는 버섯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나무에 이 팽나무 버섯이 여러 군데에 있습니다. 네, 여기도 팽나무버섯, 그리고 여기도 팽나무버섯. 근데 여기는 좀 잘려나갔어요, 버섯들이.
그리고 여기도 있고요. 또 이 위에도 막 자라나고 있습니다. 이 팽나무버섯, 이 팽이버섯은 우리가 마트에서 보는 하얗고 가느다란 그 팽이버섯과 같은 종으로 알고 있습니다. 팽나무버섯 또는 팽이버섯을 보여드렸습니다. 네, 이번에는 여기에 고목과 쓰러진 나무가 있는데요. 여기에 느타리 버섯들이 조금 달려 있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느타리 버섯들이 이렇게 달려 있고요. 또 여기 쓰러져 있는 나무에도 달려 있습니다. 조금 마른 상태인데요. 그래도 상태는 엄청 좋습니다. 그리고 이 뒷면에 지금 막 발견했는데요. 엄청 크게 또 달려 있습니다. 이 정도면 진짜 큰 거예요. 이쪽에도 달려 있고요. 이 고목과 쓰러진 나무에 달려있는 느타리 버섯이었습니다. 네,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삼십 분이 조금 지났습니다. 저는 이른 점심을 먹었고요. 이제 슬슬 주차되어 있는 곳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동하면서 좀 더 보여드릴 거 있으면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현재 제 앞에는 우산나물들이 있습니다. 얘도 우산나물, 얘도 우산나물, 얘도 우산나물, 얘도 우산나물이고요. 우산나물은 제가 봄, 여름, 가을 동안에 종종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 겨울에 우산나물의 모습은 이렇게 시들어져 말라있는 상태입니다. 이쪽에 우산나물의 모습은 이렇게 이쪽에는 이파리도 있고요. 여기는 꽃대 또는 열매도 달려있는 상태입니다. 겨울에 시들어져 있는 거의 소멸되어 간 우산나물이었습니다.
네, 제가 아까 산행을 하다가 한번 넘어졌습니다. 근데 그때 점퍼에 넣어두었던 이 차키가 빠졌었나 봐요. 그리고 나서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더 산행을 했거든요. 근데 그때 이제 알아챈 거예요. 어? 열쇠 어디 갔지? 그래가지고 진짜 희망은 거의 가지지 못하고, 아, 그러면 한번 왔던 경로, 어플의 경로 나오니까 한번 되돌아가면서 찾아보자 했거든요. 근데 <laughs> 진짜 찾으리라고 생각은 못했거든요. 왜냐면 이런 차키가 떨어지면 나뭇잎에 이렇게 가려져 있어서 거의 발견하기가 힘들거든요. 근데 진짜 어, 이쯤이 내가 넘어진 데인데 한 위치에서 이 차키를 발견했어요. 정말 막막하고 이거를 보험회사에 얘기해야 되나? 아니면은 자동차 회사에 얘기해야 되나? 아니면은 내가 집으로 갔다가 다시 여기로 스페어 키를 가지고서 와야 되나? 별의별 생각 다 했거든요. 오늘은 정말 운수가 좋은 날인 것 같습니다. 네, 제 앞에 있는 나무는 낙엽송으로 보입니다. 이 낙엽송에 담쟁이 덩굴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요게 담쟁이죠. 그래서 소나무에 붙어서 자라는 담쟁이, 송담입니다. 낙엽송과 송담을 보여드렸습니다. 네, 앞에 곧게 뻗어있는 나무들 중에서 파란색 이파리들을 가지고 있는 나무들은 잣나무로 보입니다. 저는 이제 주차되어 있는 곳까지 거의 다 왔고요. 오늘 산행을 요약하면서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오늘 총 이동거리는 오 점 오 킬로미터, 소요시간은 다섯 시간입니다. 제일 높은 곳은 해발 사백팔십 미터 정도 되었습니다. 오늘 산행에서 제일 기억에 남는 것은 차키를 잃어버렸다가 우연찮게 다시 찾았다는 것입니다. 저는 하산해서 점심 먹고 정비한 다음에 늦은 오후 시간과 저녁 시간을 알차게 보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일요일 남은 하루 즐겁게 잘 마무리하세요.